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자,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자, 우리 이번엔 서로서로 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한 번 더 축복할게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내 맘속에 기쁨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속에 기쁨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과 예배 드리기로 지난주에 약속했죠. 아직 전도사님 영상을 못 본 친구들은 예배가 끝나고 보는 걸 추천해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송으로 고백해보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를 대표하여 유년부 박춘동 부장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유년부 친구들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주현절 첫 번째 주일 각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 올해는 코로나를 빨리 없애주셔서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 진정으로 찬양과 말씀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이천이십 년 유년부 친구들의 아픈 마음, 나쁜 마음, 헛 마음과 아픈 몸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능곡교회 유년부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삼 학년 일 반 유현서 친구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사람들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오늘 말씀을 읽어준 우리 현서 너무 잘 읽어줬어요. 다른 친구들도 말씀 잘 읽고 잘 들었으리라 전도사님은 믿어요. 친구들, 혹시 친구들은 시험을 본 적 있어요? 시험. 자, 한번 떠올려 볼까요? 무슨 시험을 봤을까? 음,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음, 받아쓰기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학원 시험 또는 태권도장을 다니는 친구들은 태권도 품새 시험. 음, 친구들도 많은 시험을 봤을 거라고 생각해요. 시험 보기 전에 아니면 시험을 볼 때 무슨 기분이 들어요? 막 떨리고 답답하고 뭔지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전도사님만 그런 거 아니죠? 하지만 시험이 끝난 후에는 어떻죠? 속이 뻥 뚫린 것 같은 아주 상쾌한 기분이 들 거예요. 지금까지 전도사님이 말한 시험은 지식이나 능력을 평가할 때 말하는 시험이었어요. 어, 전도사님, 시험이 시험이지 시험에 다른 뜻이 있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시험에 다른 뜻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있어요. 시험에는 지식이나 능력을 평가할 때 말하는 뜻 말고 유혹이라는 뜻을 가졌어요. 무슨 뜻? 유혹이라는 뜻을 가졌어요. 말씀 제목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신 이야기예요. 앞서 전도사님이 말했던 시험의 뜻을 같은 말로 바꾸면 유혹을 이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는 지난주 이야기와 이어지게 돼요. 지난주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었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 머리 위로 비둘기의 형태로 무엇이 임했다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을까요? 어, 뭔가 정답이 나온 것 같은데? 맞아요. 바로 성령이 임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따라 시험을 받으러, 유혹을 받으러 갔어요. 어디로 가게 되었냐면 바로 광야로 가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 광야를 아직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광야라는 곳은 엄청 넓어요. 그리고 사람 한 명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외롭고 거친 땅이에요. 마치 이 그림처럼 그런 광야에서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이나 물도 음식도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어요. 이때 예수님에게 마귀가 찾아오게 돼요. 마귀는 예수님에게 가위바위보 삼세판처럼 세 번 유혹하려 예수님에게 다가왔어요. 자, 첫 번째 판, 빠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해보십시오. 마귀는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오늘 현서가 읽었던 말씀이기도 하죠. 첫 번째 유혹을 예수님께서는 가볍게 이겨내셨어요. 이어서 두 번째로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 꼭대기에 데려갔어요. 그리고 마귀는 말했어요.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십시오. 천사들이 당신을 손으로 받들어서 다치지 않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답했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두 번째 유혹도 예수님은 첫 번째와 같이 너무나도 쉽게 이겨내셨어요. 과연 마지막 유혹도 예수님께서는 이겨내셨을까요?
마지막 유혹 보기 전에 음, 친구들, 친구들은 혹시 서울에 있는 남산타워 가본 적 있어요? 전도사님은 가봤어요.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옆에 보이는 사진처럼 남산타워를 가게 되면 서울의 모든 전경을 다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마귀는 예수님을 남산타워보다 더 높은 산으로, 산 꼭대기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마귀는 세상의 모든 나라와 모든 영광을 예수님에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나에게 엎드려 절하십시오. 내가 눈앞에 보이는 모든 세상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예수님은 꿈쩍도 안 하시고 마귀에게 말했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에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고 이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마귀는 절대로 예수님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없었어요. 왜였을까요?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마귀로부터 이길 수 있었던 까닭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마귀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유혹하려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했어요. 유년부 친구들, 마귀가 우리들을 유혹해 오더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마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 보는 거예요. 때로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싫어하는 시기 질투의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 어두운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 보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이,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하겠죠. 물론 쉽진 않아요. 하지만 노력하는 것과 그렇지 않다는 것은, 하고 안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루 또 하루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대로 한 절의 말씀이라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속에 어두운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여 주세요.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는 교육부서 목사님으로 새로 오신 정해룡 목사님께서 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우리 교육부 어린아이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광고 시간입니다. 먼저 우리 유치부에서 유년부로 올라온 일 학년 친구들 환영합니다. 자, 그런 의미로 한번 이름 불러볼게요. 자, 일 학년 친구들 서윤이, 윤서, 강민이, 서연이, 예원이, 소연이, 하유리, 주혁이, 하라, 혜수, 수아, 아린이, 현준이, 예나, 유빈이 이렇게 총 열다섯 명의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혹시 전도사님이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면 바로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해주세요. 이 밑에 아마 휴대폰 번호가 나가고 있을 거예요. 네, 좋아요. 그리고 이 학년 친구들, 삼 학년 친구들도 이름 안 부르면 섭섭하죠. 자, 이 학년 친구들 먼저 준비 시작! 도진이, 성현이, 희원이, 기태, 지우, 하빈이, 하유리, 태유리 이렇게 총 여덟 명 친구들. 이 학년 친구들도 전도사님이 부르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전도사님한테 바로 연락해주면 고맙겠어요. 자, 이어서 삼 학년 친구들 바로 불러볼게요. 자, 시작! 다은이, 정윤이, 혜원이, 지아, 현서, 주아. 자, 이어서 삼 학년 친구들 불러볼게요. 자, 시작! 다은이, 정윤이, 혜원이, 누리, 라임이, 주아, 현서, 수혁이, 시윤이, 윤호, 하균이, 태성이, 운찬이, 운혁이, 윤우, 준호까지 이렇게 총 열여섯 명의 친구들. 네, 전도사님이 또 안 불렀다면 정말 미안해요. 전도사님한테 바로 연락 주면 전도사님이 바로 수정할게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 잘 들었으리라 전도사님은 믿겠어요. 우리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는 거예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음, 좋아요. 그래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